안녕하세요, 소과장입니다. 네, 잘하네. 오늘은 재학생 인터뷰인데요. 먼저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항전에 재학 중인 엄광식입니다.
이미 일 학년 때 삼 사관에 합격을 하셨어요. 이 학년 때 편입을 준비해서 삼 사관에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었고, 제 주변의 모든 삼 사관들이 그렇게 들어갔어요. 그런데 일 학년 때 합격을 했단 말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해명을 해주시죠. 네.
제가 한번 잘 해명하겠습니다. 육군 삼사관학교는 입시 제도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예비생도, 두 번째로 정시생도. 예비생도는 대학교에 재학 중인데 일 학년 학생들이 대상입니다.
네.
그리고 정시생도의 경우는 대학교에 재학 중인데 이 학년이거나 사 년제의 경우에 삼 학년 아니면 졸업자이거나 이런 학위가 있는 자에 한해 정시생도에 지원을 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알고 있었던 건 정시생도네요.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보니까 이십 년도에 입학한 친구들 중에 일 호 면허 취득자라고 해요. 네, 그래서 일 호 면허증 취득을 한 기분 또는 뭐 우쭐대 보세요.
어, 기분이.
<laughs> 한번 우쭐대 보시죠.
어, 뭐, 당연히 뭐, 우월감 느끼고, 막 어디 가든 막 누구한테든 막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네. 네네. 네. 아, 자랑해도 돼요? 일 호잖아요. 면허를 준비한 기간이 얼마나 되신 거예요?
면허 따야지, 공부해야지 한 거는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네. 아, 한 달 만에?
네. 아, 한 달 만에. 는 아니고, 한 달 정도.
한 달.
<laughs>
굉장히 많은 자격증을 가지고 오셨어요. 직접 설명해 주시죠.
항공정비사, 항공무선통신사와 항공산업기사, 기체기관 장비기능사.
네. 이제 저는 좀 의문이 풀리는 것 같습니다. 왜 일 개월만 준비했는데 일 호로 딸 수 있었는지. 항공산업기사와 항공정비기능사가 항공정비사 면허를 땄는데 도움이 됐습니까?
아, 진짜 너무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첫 번째 큰 이유가 기능사나 산업기사 준비하면서 우리 필기 준비를 하잖아요.
네. 네.
그때 필기를 준비하면서 제가 공부했던 어떤 이런 항공 이론들의 그 틀이 잡혔거든요.
네.
두 번째로 필기를 준비하면서 뭐 느낀 경험이나 이런 노하우들이 항공정비사 자격증명 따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네. 네. 후배들에게 또는 후배가 되실 분들에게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 해요.
첫 번째로 기능사를 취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기초, 이 이론 틀을 다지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두 번째로 영어 공부를 정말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가 뭐 취업할 때나 뭐 이런 지원할 때 쓰는 토익 점수뿐만 아니라 우리가 봐야 할 자료들이 전부 영어로 돼 있습니다. 실제로 저도 공부하면서 구글링하고 뭐 유튜브 찾아보는 게 전부 다 영어 자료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영어 독해나 뭐 듣기가 되신다면 공부할 때 도움 정말 많이 되실 겁니다. 세 번째로 평소에 듣는 수업을 정말 열심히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평소에 수업을 열심히 잘 들은 것만으로 시험을 통과하는 데는 정말 무리 없이 통과할 수 있습니다.
한국항공전문학교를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
첫 번째로 이, 하, 이 한항전의 실습 환경을 듣고 이렇게 선택을 했는데요.
네. 네.
이 주변에 이제 실제로 다른 전문학교 졸업하신 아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항공정비사 실기를 준비하러 여기 항공정비 아카데미를 오신다고 들었거든요.
음.
그런 한항전의 이런 실습 환경들을 이제 보고 선택했습니다.
삼사관학교에 들어가는 것이 일 차 꿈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삼사관학교에 들어가서의 본인의 꿈.
네. 호위로 임관을 하게 되면 항공병과로 이제 전과를 해서 조종사가 되는 게 저의 두 번째 목표가 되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재학생으로서의 한항전의 장점 한 가지만 이야기하신다면?
교수님들의 스펙이 정말 대단하시거든요. 교수님들이 한 번씩 예전에 있었던 일들을 얘기해 주는데 하, 정말 스펙이 대단하십니다.
아, 맞아요. 이건 수업 시간에 들어가 봐야 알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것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학교에 오시면 됩니다. 오늘 인터뷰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랑 또 만나요. 언제 만나냐면, 네, 처음 들어가자마자 훈련이 있을 거 아니에요? 훈련 받고 나서 그 기분에 대해서 한번 사 학년 때쯤에 어, 정말 어떤지 임관에서 한번, 그리고 항공장교가 돼서 조종사로서 한번 이렇게 인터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앞으로 네 번, 저희 네 번 남았습니다. 오늘까지 하면 다섯 번이네요. 네, 다섯 번 이렇게 완벽하게 인터뷰를 할 수 있을지 한번 네, 지켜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네.
지금까지 소과장이었습니다.